재건축하자고 꼬실 때는 온갖 꿀바른 제안을 쏟아낸 건설사들이 막상 공사에 들어가고 나서는 낯빛을 바꾸며 사기 행각에 가까운 일들을 벌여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더구나 그 상대가 고령의 노인들이라면 그 심각성은 더 말할 나위 없습니다. 대구 수성구 황금동에는 두 동으로 이루어진 야트막한 수성아파트가 있었습니다. 오래된 아파트였던 만큼 주민들의 상당수가 칠십, 팔십 대 어른들이었습니다. 건설사는 이 어르신들을 찾아와 공짜로 이십오 평 아파트를 지어주는 조건으로 확정 지분제로 아파트 주민들로 이루어진 조합과 계약했습니다. 수성아파트 주민들에게 제안된 확정 지분제 내용을 설명드리자면, 부지를 내어준 주민들에게 이십오 평 아파트를 무상으로 지어주고 대신 시공사는 수정아파트 부지 위에 총 백삼십 세대 규모의 아파트와 오피스텔을 짓기로 했는데, 사업 수행에 따른 리스크는 온전히 시공사가 지기 때문에 그 대가로 수성아파트 조합원들 오십이 세대에게 아파트를 준 후 나머지 아파트와 오피스텔, 상가 등의 추가 개발 이익을 모두 시공사가 가져가는 것입니다. 자금 여력이 없는 연로한 어르신들은 새 아파트를 갖게 되고 건설사는 분양 이득을 챙기는 윈윈 프로젝트였던 겁니다. 공사는 순조롭게 진행돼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착공했습니다. 그리고 계획대로라면 올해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완공되어 지금쯤이면 그 어르신들은 새 아파트에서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지만 건설사는 공사 도중에 말을 바꿔 세대당 일억 구백만 원의 추가 분담금을 받아간 것도 모자라서 이번에는 다시 구십삼억 원의 추가 공사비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게다가 최초로 계약했던 확정 지분제를 파기하고 도급제로 변경할 것을 요구하면서 합의에 이르지 못하자 공사를 중단해버린 겁니다. 도급제란 말 그대로 재건축 조합이 사업의 모든 위험과 수익을 부담하고 시공사는 그저 돈 받고 건물만 잘 지어주면 되는 계약입니다. 건설사가 확정 지분제에서 도급제로 바꾸려는 것은 미분양난 오피스텔에 대한 손해, 자신들이 끌어온 사백십억 원의 pf 대출 상환과 이자, 그리고 추가 공사비를 모두 조합원들에게 전가시키려는 의도입니다. 구십삼억 원이라는 추가 공사비 요구는 달랑 쉰두 명뿐인 조합원들이 당장 이억 원에 가까운 현금을 부담해야 하고, 더구나 도급제로 변경되면 추가 공사 기간에 발생하는 pf 대출 이자와 미분양이 해결될 때까지 부담해야 하는 이자를 포함하면 도저히 조합원들이 감당할 수 없는 규모입니다.
새 집이라고 더 갈라 하면은 다 뭐라도 또 살 게 있잖아요. 오늘 또 그 노인 일자리 하러 가는데 내가 진통제를 먹고 갔어요. 남 있는데 절뚝거리기가 싫어가지고.
안 지고 그냥 있어도 살아도 살아요. 저거 지준다 해가지고 했다니까요. 일억 구백만 주면 지준다고. 우리가 도저히 무너지잖아요. 진짜 길바닥에 나가는가 싶어가 진짜.
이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자 공정률 팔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는 상황에서 건설사는 그냥 공사를 올스톱 시켜버린 겁니다. 건설사가 공사를 중단한 것도 문제이지만 더 큰 문제는 구월 말로 다가오는 pf 대출 만기입니다. 돈을 빌려준 금융기관은 돈을 갚지 않으면 공매 처리하겠다고 나서고 있습니다. 조합원 대부분이 칠십, 팔십 대 어르신으로 이주비 대출 오천만 원으로 대부분 전세를 살고 있는데 새 아파트는 살아보지도 못한 채 공매로 넘어가고 전세보증금을 갚고 나면 말 그대로 맨손으로 길바닥에 나앉는 신세가 되고 마는 겁니다. 건설회사에서는 자신들이 하는 것이 다 법에 근거한 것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이건 누가 봐도 노인들을 상대로 양아치들이나 하는 사기극입니다. 특히 전국적으로 이런 일이 자주 벌어지는 이유는 자재가격이 인상된 것도 있지만 조합원들의 약한 입지를 이용해서 배째라는 식으로 건설회사들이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미분양이 쌓여있는 대구에서는 재건축 조합이 갑이 아니라 을이 되어버려서 건설사의 양아치 짓이 더 극심하게 벌어지고 있는 형국입니다. 예전에 살던 아파트는 오래전부터 부서졌고 새 아파트만을 손꼽아 기다리며 전세를 살고 있는 조합원들의 오갈 데 없는 처지를 활용해 너희들이 돈을 안 내면 어떡할 건데 하면서 공사를 중단하고 버티기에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그러다 정 안 되면 정말로 공사를 던져버리는 거죠. 공매가 되던 말던 말이죠. 집을 빼앗기게 생긴 어르신들이 무더위 속에서도 연일 수성구청 앞에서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집회를 열고 계십니다. 가여운 어르신들을 위해 대구시와 수성구청이 좀 더 적극적으로 중재에 나서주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르신들 사기꾼들을 만나서 생고생하시네요. 문제가 잘 해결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